다시. 그러니까 10의 6승분의 10의 7승 빼기 1이니까 하트야, 하트.
예.
하트.
지금도 쓰신
이거 틀리면 이제 모르겠다. 됐지?
하트도 소용이 없어요.
10의 제곱 빼기 10의 5승분의 1.
<laughs>
그치? 빼기 1 해야 돼.
예.
10의 9승 여기서 막 계속 그렇구나. 10의 10승 빼기 1이니까 얘가 10 빼기 10의 9승분의 1이야.
1.
그치?
네.
마이너스 씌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응. 그래서 걔가 90 하고 마이너스 10의 5승으로 묶어야지.
90. 5승. 네.
그치? 1, 마, 10, 4, 1 <laughs> 이렇게 되지?
네.
얘가 뭐가 돼? 14 마이너스 1 그러면은 9999가 되는 거지, 그치?
네. 아까랑 똑같지 않아요?
아니야, 달라 이제. 달라.
어디요? 어디가?
왜냐면 여기가 10의 4승이니까 여기 10의 9승으로 바뀌어. 그치? 계산 잘못한 거야.
아,
그러면 하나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9, 9, 9, 9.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딱 맞다.
딱 맞네.
그치? 거기다가 80이었어? 90이었어? 90. 뭐든 상관없어. 그러면은 얘를 빼야지.
네.
그러면 1, 빵, 빵, 빵. 뭐야?
9인가?
9.
9.
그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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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리는 거 아닌가? 네.
여섯 번째 짜리지?
네.
응. 6.
오.